시간을 다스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결국 꿈도 시간이잖아요. 자, 보세요. 여러분 혹시 femto초라는, femtosecond, femto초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죠? Femtosecond, femto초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10의 마이너스 15승분의 1초예요. 이걸 뭐냐면 0.02 14개예요. 0부터 시작하면 이게 15개, 0이. 0.000000000 0이 14개 1초. 라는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공평하던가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모든 아이들이 공평하게 태어나나요? 평등하게 태어나나요? 아니요. 그러면 흙수저라는 금수저라는 이야기가 왜 있겠어요? 근데 모든 인간들한테 주어진 것 중에 가장 공평한 거 딱 하나 있죠. 그게 뭐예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펨토초라고 하는 이 시간의 개념으로 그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신이 인간에게 공평하게 주어졌던 그 시간을 펨토초라는 개념으로 한번 봤더니 어마어마한 일이 생깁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달리는 기차가 있습니다. 시속 300km로 달리는 고속열차예요. 우리가 지금 들판에서 달리는 고속열차를 보고 있어요. 안에 사람이 보여요? 안 보여요? 누가 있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 재밌는 거, 여러분이 300km로 질주하고 있는 열차 안에 타고 있어요. 지금 막 달리고 있어요. 들판을 봤어요. 들판에 있는 것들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이상하지 않아요? 내가 서 있고 300km로 달리나, 내가 300km로 달리고 다른 대상물이 서 있으나 속도는 똑같잖아요. 근데 왜 서 있을 때는 안 보이고 내가 달리면서는 보일까요? 이상하죠? 이게 펨토초라는 개념으로 보면 설명이 됩니다. 타임머신의 원리는 그거죠. 빛에 날아가는 속도보다 더 빨리 기계가 날아가면 시간을 거꾸로 셀 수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질문. 서 있을 때 빛의 속도랑 더 가까워요? 달릴 때 빛의 속도랑 더 가까워요? 달릴 때 가깝죠? 빛의 속도는 엄청 빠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 있거나 걷는 것보다는 300km로 달릴 때 빛의 속도와 더 가깝죠. 그 얘기는 300km로 달리는 열차가 천천히 걷는 사람보다 타임머신과 더 가깝다는 얘기랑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거기서 바로 이 개념이 나오는 겁니다. 타임머신처럼 빛의 속도에 더 가깝게, 즉 빠른 속도로 달리는 열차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천천히 갑니다. 얼마만큼의 시간이요? 30펨토초만큼 시간이 천천히 갑니다. 실제로. 인간은 느낄 수 없어요. 웬만한 초정밀 기계로는 계측조차 불가능해요. 그러나 열차에 타고 달리는 사람은 빛의 속도와 더 가깝기 때문에 시간이 늦게 가요. 그러나 서 있는 대상은 그만큼 시간이 더 빨리 가요.
자, 누워있는 사람과 서서 있는 사람, 중력이 같아요, 달라요? 중력이 다르죠. 누워있는 사람은 중력을 더 많이 받죠. 미세하겠지만 중력의 차이가 있잖아요. 63빌딩 꼭대기에 있는 사람과 바닥에 있는 사람이 중력이 같아요? 다르잖아요. 미세하지만 중력이 다르잖아요. 시간은 중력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 둘이 흘러가는 시간은 같지 않아요. 얼마만큼 차이가 나냐면 이건 10펨토초만큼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시간이 모든 인간한테 똑같이 주어졌던가요? 이제 그 개념이 달라졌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어요. 시간은 모든 인간에게 똑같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신은 인간에게 똑같은 시간을 주지 않았어요. 빨리 달리는 사람에게, 누워있는 사람보다는 일어서 있는 사람에게 시간을 미세하지만 더 많이 줬어요. 그렇다면 우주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공위성이에요. 인공위성은, 우주는 무중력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중력이 없는 곳에서는 10년간 0.1387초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우주로 내보내는 인공위성은 10년에 0.1387초가 느리게 지나갈 수 있게끔 미세하게 시간을 조정해놓고 우주로 쏘아 올립니다. 10년에 0.1387초 더 살아봐야 내 인생에 뭐가 도움이 된다고 참 웃기고 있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왜요? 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가만히 볼까요? 이상화 선수 스피드스케이팅 아시죠? 예. 박태환 선수 수영 올림픽에서 금메달도 땄죠. 100분의 1초 가지고 싸웁니다. 그죠? 0.00 몇 초 가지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가려져요. 0.1387초면은요, 예선 탈락이냐 세계 최고 신기록이냐의 차이가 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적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은 내가 의지를 갖고 무언가 행하는 사람에게 요만큼이지만 그들에게 시간을 더 줍니다. 근데 더 재미있는 건 이건 물리적인 시간이고요. 그가 느끼는 마음속의 시간은 훨씬 더 길게 늘어집니다. 그래서 누구는 같은 5년을 살았지만 그 5년 후에 누구는 5년 전과 5년 후가 바뀌고요. 누구는 5년 전과 5년 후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게 신은 인간에게 두 가지의 시간을 줬어요. 네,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 카이로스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그것까지 여기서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물리적인 시간과 심리적인 시간이라 그래서 카이노스 크로노스라고 하는 두 가지의 시간이 있어요. 신은 우리에게 공평하게 시간조차도 공평하게 주지 않았어요. 즉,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조건의 공평함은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신은 그들에게 더 유리한 걸 준다라는 거죠.